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아지트 코인입니다. 시가총액 90억대고요. 현재 가격 51원입니다. 상승세를 일단 돌아선 부분에 대해서 일단 좋은, 아주 그냥 호재로 생각을 하려고 지금 하고 <laughs> 있어요. 지금 어제 비트코인도 아시겠지만 8,900만원대까지 떨어졌다가 또 9천만원대로 일단 자릿수가 바뀌는 것에 대해서 일단은 이 상승세로 돌아선 것에 대해서 일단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신중하게 타점을 잡아볼게요. 자, 일단 아지트코인도 피하지 못했죠. 어쨌든 자, 4월은 대체적으로 그랬습니다. 자, 알트코인 시장들이 전체적으로 그렇게 좋지가 않았습니다. 일단 이 상승세 이후에 이제 추이를 지켜봐야겠죠. 일단 좋습니다. 이 파란색이 빨간색으로 바뀌었다는 거. 그쵸? 지금 이 추세선이 어때요? 이 RSI의 추세 같은 경우만 해도 자, 이제 매도보단 매수 쪽으로 조금씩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지트, 자, 직방, 다방, 네이버 부동산 등 부동산 관련 앱 엄청 치열하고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여기 관련된 포인트 이거 하나로 그냥 아지트 앱으로 다 그냥 연결을 해줘 버립니다. 1인 가구, 아지트 공간, 그쵸? 부동산 1인 가구 엄청 늘면서 부동산의 시장 더 커졌잖아요. 거기다가 플러스 이사 관련, 플러스 청소, 그리고 어때요? 용달차 불러야죠. 정말 이거 다 파트너십 맺어가면서 막 무섭게 성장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뭐 머지않아 TV 광고까지 막 때려버릴 기세입니다. 어쨌든 직방 다방 통해서 어디서든 뭐 포인트가 생기든요. 직방이든 다방이든 네이버 부동산이든 이게 다 쓸 수 있게 통합을 해버리는 거죠. 그쵸? 정말 먹거리가 가득합니다. 재료가 가득해요. 아지트코인 관련해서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요 편하게 보내주세요. 열심히 타점 찾아볼게요. 무료입니다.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일단 홍콩 ETF 관련해서 뭐 좀 재밌는 소식이 있네요. 홍콩에서 대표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를 발행하는 발행사가 차이나 에셋 매니지먼트인데요. 거기서 발표한 기사가 비트코인 현물 ETF 첫날 발행량이 미국을 압도할 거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지금 아시아 시장이 처음으로 열리는 아시아 시장이 처음으로, 근데 중요한 게 중동 쪽에서도 이쪽으로 아마 거래를 한 확률이 높으니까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어쨌든 간에 비트코인을 고래들뿐만이 아니고 많은 큰 회사들도 지금 매집을 엄청 하고 있다는 거. 자, 010-7237-3249로 문자 1만 보내주셔도요. 저희 소통방 초대가 가능합니다. 언제든 편하게 오셔도 되고 나가셔도 되고 무료입니다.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하고 있고요. 수익 인증부터 시작해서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오셔서 안정적인 투자를 공부하시고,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정보들이 아까 말씀드린 홍콩 ETF 관련해서 아니면 매집 정보 관련해서 이런 거 다 언제 공부하실 거예요? 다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이 이런 거 열심히 이제 모아다가 모아다가 많이 알려드리고 정보 공유할 수 있게 도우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많은 회원님들이 계시고 수익을 인증을 해주고 계세요. 아, 저 사람은 내가 알지 못하는 저 코인에 투자해가지고 수익을 벌고 있구나. 저 코인 어떤 코인이지? 아, 이런 코인이었구나. 여기서부터 공부는 시작이 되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항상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